그냥 배를 산부인과를 가야 되는데 진진이 가서 맞아야 되는데 배도 힘들고 아유, 자연분만하면 힘들어. 8개월 돼갖고 이제 또 운동을 안 했더니 확실히 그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뻐요, 이쁘잖아요.
다 좋아해.
살이 쏙 빠졌네. 네.
<laughs> 더 좋아해. 찬송가 518장 찬양하겠습니다.
빨빨.
찬송가 518장 기쁜 소리 들리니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coughs> 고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바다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들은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섬아 일어나 메아리 쳐 울려라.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신 것이요 예수 구원하신다. 지은 죄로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내 할 말 예수 구원하신다. 바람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우려나는 소금을 산과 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새가족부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정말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고 누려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로 여호와가 나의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신 아버지요 평강의 왕으로 역사하는 것을 날마다 체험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장 19절에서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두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9절에서부터 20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가지고 정말 새가족 때에 우리가 가진 이 문제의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왜 오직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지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왜 인간들에게 이 문제가 계속 끊임없이 찾아오게 되는 걸까요? 왜 삶을 살아가면 갈수록 과학과 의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왜 범죄자는 점점 늘어날까요? 대한민국의 인구의 수는 줄어들고 있는데 이번에 수원 구치소를 갔더니요, 거기는 정원이 1650명인데 지금 수용 초과 인원이 150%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1650명이 있어야 될 그 구치소 안에 한 2200, 300명이 지금 수감돼 있는 거죠. 그럴 정도로 범죄자들이 폭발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아니, 분명히 과학과 의학 또 경제력 많은 걸 가졌는데 이상하게 나라가 후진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점점 안전해야 될 나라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 한 여자분이 남자친구한테 폭행을 당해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요. 그래서 경찰이 가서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아, 데이트 폭력을 당했구나 라고 이렇게 판단을 내렸으면은 원래 이제 데이트 폭력을 당할 때 어떻게 하는 이 법적 조치가 있는데 돌아와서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여자가 경찰에 신고했다는 걸 알고 남자가 또 여자를 데리고 와가지고 입에다가 수건을 물리고 사람을 또 개패듯이 팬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그거를 또 당해갖고 자기가 폭행을 당했다는 녹취록을 600장을 만들어가지고 경찰에다가 보고를 했는데 그것도 묻혀버렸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납치가 돼서 살해를 당했습니다. 동탄 경찰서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왜 이렇게 인간에게 문제가 끊임없이 나와요? 동탄 신도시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런데 왜 그런 곳에서 그런 문제가 자꾸 생길까요? 왜냐하면요, 원래 인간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돼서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사람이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놓치니 가인이 아벨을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패 죽였습니다. 이걸 놓치니 그 남자친구 되는 사람이 여자친구를 아무도 없는 곳에 끌고 가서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진짜 믿어진다면은요, 사람이 나쁜 짓을 하려다가도 브레이크가 돼요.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하는 게 안 믿어지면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그때 범죄를 저지르고 그때 이상한 짓을 합니다. 원래 인간은 어떤 존재냐? 시편 42편 1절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42편 1절 2절 말씀, 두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멘. 이게 원래 인간이라는 거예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원래 인간은 하나님을 보고 싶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게 인간의 가장 큰 욕구이고 가장 큰 욕심이고 가장 가지고 싶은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런 존재로 사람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17장 27절 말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7절 말씀, 사도행전 17장 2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려 하려 함시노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아멘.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떤 존재로 창조하셨냐면요, 자꾸 하나님을 찾고 더듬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조금만 찾고 더듬기만 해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멀리 계시지 않고 우리 가까이 계시대요. 그래서 조금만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고 내가 조금만 하나님과 함께하려고 하는 그 중심과 가슴만 있어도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에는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조금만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고 조금만 하나님과 만나려고 하는 그 마음과 충심만 있어도 많은 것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존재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도시가 발전을 해도, 그렇게 문명이 발전을 해도 범죄자가 늘어나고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끔찍한 살인을 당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생기냐? 인간의 근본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 될 인간이 어느 날 사단이라는 존재로 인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는 그 갈급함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인간이 사단한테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창세기 3장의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뭐에 갈급하냐? 다 내 맘대로 되는 거에 갈급합니다. 다 내 뜻대로 되는 거에 갈급합니다. 다 내 계획을 이루는 것에 갈급합니다. 다 내가 드러나고 내가 인정받는 것에 갈급하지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에 갈급하지 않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왜 그 남자가 여자를 그렇게 패 죽였을까요? 내 말을 안 들으니까. 넌 계속 내 옆에 있어야 되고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넌 내 옆을 떠나면 안 되는데 자꾸 얘가 나를 떠나려고 하고 벗어나려고 하니까요. 그거에 못 견뎌가지고 완전히 흑암에게 잡혀서 사람을 납치하고 죽이는 그런 상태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는 거에 사로잡혀서 완전히 영이 죽어버려가지고 네피림이라는 것에 사로잡혔습니다. 모든 것을 물질로만, 모든 것을 경제로만, 다 이런 논리 가지고만 생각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을 향해 달려가게 하냐면요, 바벨탑을 세우는 것이에요.
저마다 사람들이 각자의 바벨탑을 세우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바벨탑 열심히 쌓고 있는데 누가 그 바벨탑을 흔들려고 하면 사람이 미치는 거죠. 거기서 자기도 모르게 막 긴장하게 되고 날서고 예민해져서 내 바벨탑을 건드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오히려 죽이기까지. 그래서 진짜 인간의 근본의 문제가 무엇이냐면요, 범죄할 수밖에 없는 근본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세월이 가면 갈수록 공공기관에서는 점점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먼저 그런 상태에 떨어졌고, 그래서 미국이 전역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그런 상황. 그게 지금 저희 나라까지 들어와서 똑같은 흐름 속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인간에게 자꾸 문제가 오는 이유가 무엇이냐? 인간이 근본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운명 속에서 살아갑니다. 어떤 운명에서 삶을 살아가냐면요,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느니라 라는 그 영적 문제에 사로잡혀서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해서 진짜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원래 나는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한 존재. 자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두드려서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에 집중해야 될 인간이 이 진리 앞에 서질 못하고 자꾸 내 생각 앞에 서고 자꾸 내 피림 문화에 끌려다니면서 물질 앞에 서고 사람 앞에 서고 성공하기 위해서 내 안에 자꾸 바벨탑을 쌓는 그 영적 문제 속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상태에 놓이냐면요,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 말씀처럼 우상을 숭배하면서 살아갑니다. 각자마다 심겨져 있는 우상이 다 다릅니다. 지난주에 만났던 한 분은 어떤 우상이 들어가 있냐? 내가 열심히 살면 돼. 이 우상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살고 내가 착하게 살면 괜찮아. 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분이 악착같이 젊었을 때부터 열심히 살아왔는데 도착한 지금 시점은 남편은 그냥 한량으로 살고 경제 문제 끊임없이 터지고 본인도 그냥 넘어졌을 뿐인데 팔이 박살이 나가지고 이 팔도 제대로 쓰지도 못해갖고 한 손으로 운전해야 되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홈플러스 나와가지고 카드 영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은 아무리 해도 정신 못 차리고 그냥 집에만 처박혀가지고 그냥 빈둥빈둥 놀고만 있고, 본인이 경제를 모든 거를 다 감당해야 되니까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몇십 년 동안. 이걸 계속 반복하니까 이 사람이 완전히 마음과 생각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우상숭배를 하고 있으니까요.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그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자기가 하나님이 돼서 자기 착한 성격 가지고 열심 가지고 자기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 할수록 자기도 모르게 정신의 문제가 계속 오는 거예요. 그러니 정신이 점점 피폐해지니 당연히 육신에까지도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내 육신까지만 병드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삶을 살아가는데 내 인생 자체가 지옥 배경인 것 같은, 그냥 인생이 그냥 지옥같이 느껴져서 그냥 삶을 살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그냥 계속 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정린 권사님 근무하시는 아동복지센터에 전에 사역 갔을 때 엄청 시달려 보이는 젊은 여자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분에게 들으라고 초등학생 사역하면서 메시지를 전했는데 막 울면서 말씀을 들으시더라고요. 근데 지속적으로 이제 예배를 하자 말씀드렸더니 너무 지금 바빠가지고 이게 다 끝나고 나서 하고 싶다. 그런 사이에 동생이 누나 계좌번호 알려줘, 내가 돈 좀 보내줄게 하고 큰 돈을 이렇게 보냈나 봐요. 그리고 18층에서 뛰어내려서 자살을 했습니다.
나이가 이제 20대 후반밖에 안 된 청년인데 얼마나 사는 게 지옥 같았으면, 얼마나 그 정신 문제가 끊임없이 그 청년을 괴롭혔으면은 사람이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무너질까요? 이 운명에서 아무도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후대에게까지 대물림이 돼서 계속 이것이 세월이 지나도 반복이 돼요. 다음 세대에, 그 다음 세대에도 이 문제가 계속 반복이 되는 이 속에 모든 인간들이 빠져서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직의 복음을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느니라. 우리를 이 속에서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은 딱 하나입니다. 오직 예수. 예수만이 우리를 이 운명 속에서 해방시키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운명으로 갈 수밖에 없는 진짜 문제인 이 근본 문제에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이 운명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하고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내 말을 믿는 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고 우리의 근본을 바꾸셔서 나도 모르게 자꾸 하나님 찾고 싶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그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해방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응답을 받기 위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고 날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는 그 축복을 매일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 삼성 카드 하시던 분이 이 말씀에 은혜를 엄청 받으셔서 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구원을 받는 거군요 하고 이거를 깨닫고 그 홈플러스 그 식당에서 같이 앉아가지고 영접기도 하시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갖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오직의 복음을 우리가 가질 때 부르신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요한복음 19장 30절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내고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 자녀 됐음에도 불구하고 문제에, 갈등에, 위기에 막 시달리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고 끝냈다. 더 이상 이 육신의 문제 얻어 걸려서 끌려다니지 말고 그때도 나와 함께해라 하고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고 끝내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냐? 마태복음 4장 19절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근본 문제에 빠져서 이 운명 사주팔자에 갇혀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오직의 복음을 전달해서 그 사람들 구원시키라. 그러한 사람 낚는 어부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인생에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냐면요, 생명 살리는 것에, 영혼 구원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내가 살아간다면 내게 주신 복음이 오직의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문제는 이미 십자가에서 끝났으니 날마다 그것을 고백하면서 끝내지 못하는 사람들, 결국에는 그 20대 후반의 그 청년이 자기 몸을 내던진 이유가 끊임없이 이 치고 들어오는 이 생각, 시달림을 끝낼 방법이 없으니까. 끝낼 방법이 없으니 사람이 마약하는 거고, 사람이 수면제 먹는 거고, 사람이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고 도박을 하고 여행을 다니는 거잖아요. 근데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아무도 끝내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무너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람 살리는 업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정말로 문제의 이유가 무엇인지 사람들을 깨닫게 하고, 오직의 이유, 왜 우리가 오직 예수 해야 하는지, 그래서 나를 부르신 이유가 실제 내 삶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그대로 왜 이렇게 인간 세상에 이 문제가 끊임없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문제의 시작이 어디입니까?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그 근본 문제로 인해 인간의 모든 운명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흑암 속에 있음을 아시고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신 줄 믿습니다. 다른 복음 가지고서는 치유할 수 없는 그 현장에 정말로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모든 것을 못 박고 끝을 내 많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변에 무너져가는 많은 영혼들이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복의 근원이 돼서 그 영혼들에게 빛을 비추는 복의 근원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